안녕하세요. 제가 처음으로 영상을 이렇게 찍어보는데요. 처음 아닌가? 아무튼 이게 흔들리는데 죄송해요. 오늘은 유비 언니가 저에게 준 걸 후기할 겁니다. 짜란! 이렇게나 푸짐하게 싸줬어요. 그러면은 그거 싱! 일단은 어떻게 보여줄까? 오! 라이언. <laughs> 와, 귀여워. 완전 귀여워요. 뒷면도 있나? 우와, 완전 귀여워. 진짜 귀엽죠? 자, 다음! 짜란! 오, 저네요. 이게 뭐지? 헐, 먼저 읽기. 어떡하지? 아무튼 제가 읽어보고 한번 해볼게요. 잠깐 어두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보여줘도 될 것 같은데요. 안녕 포교야, 나 유비야. 너가 선물을 준비해줬길래 너무 너무 고마워서 나도 선물을 보내본다. 나중에 들어했으면 좋겠어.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어. 일러 많이만 못 그려줘서 미안해. 대신 늑대 게임 내용을 정리했어. 스포 내용이 그냥 다음 넘어갈게요. <laughs> 읽기 힘들어. 미안해. 다음에는 요런 게 있네요. 우와, 짱. 우와, 이거 봐봐요. 짱 귀엽죠? 언니 역시 금손이라니까. 자, 다음으로 고싱. 다음에는 요런 종이들이 있는데, 요 종인데, 이거는 나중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 종이를 한번 읽어보죠. 여러분, 잠만요. 준비하고 올게요. 준비하고 올게요.
짜잔, 이거 보세요. 유비 자켓 모든 것! 유비 자켓 모든 것이에요. 와. 혈액형 A, 유비 12살이네요. 별명 까불이. <laughs> 네네. 꿈, 유튜버. 역시 언니도 유튜버구나. 자, 다음입니다. 다음, 다음, 다음. 짜잔, 다음입니다. 다음. 짜잔. 저는 만능 동생입니다. 만능 동생. 언니 짱 고마워. 일단 이거 읽어볼게요. 몇 개가 갑자기 사라졌어요. 자, 늑대게임 스토리입니다. 이따가 늑대게임 출처 쓸 거고요. 짜잔. 오. 네. 끝났네요. 이렇게 다 읽으셨죠? 저는 읽기 귀찮은 게 아니라 못 읽어서 그렇게 됐습니다. 따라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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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란. 자, 마지막으로 얘네들과 함께 인사할 건데요. 아이, 도망가지 마. 얘네들과 인사합시다. 하나 안 보여준 게 있네요. 이게 라이언. 지퍼가 있는데 뭐가 들어있네요. 뭔지 봅시다. 잠깐만요. 오, 이게 쓴 라이언인데 완전 귀여워요. 그죠? 귀여워요, 귀여워. 귀여워. 그 안에는 원래 이게 3개 정도 들어있었는데 제가 다 먹어버려서 <laughs> 아무튼 한 개가 들어있습니다. 여러분 그럼 수고했고요. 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